안녕하세요. 노무법인 태율의 김성종 노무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근로자의 입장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권고사직이란 사용자가 사직을 권고했을 때 근로자가 이를 받아들이는 경우, 즉 근로계약의 합의해지를 의미합니다. 반대로 사용자가 사직을 권고했을 때 근로자가 이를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사직의 효과는 발생하지 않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용자의 의사에 따라 사직하게 되는 경우에는 부당한 해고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즉 근로자의 입장에서는 사직을 권고받았을 때 이를 거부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회사에서 사직을 권고할 때 흔히 제시하는 조건은 바로 실업급여를 받게 해준다는 겁니다. 그러나 실질이 권고사직인 경우에는 당연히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즉 근로자의 입장에서는 권고사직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경우라면 실업급여는 당연한 것이고, 그 외의 것들은 얼마든지 퇴사 일정이라든지 몇 개월치 임금 등은 회사와 이야기해서 충분히 합의를 이끌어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권고사직을 당하는 경우에 회사에서 일을 잘했다면 아마도 사직서를 작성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아무런 잘못을 한 것도 없고 또 특별히 그런 것 같지도 않은데 회사는 경영이 어렵다며 혹은 어떠한 사유를 들며 사직을 권고해서 얼떨결에 사직서에 서명까지 했다면, 사직서에 서명을 하고 나왔더니 너무 억울한데 해고를 주장할 수는 없을까요? 권고사직과 관련한 정말 굉장히 흔한 사례인데 안타깝게도 사직서를 작성한 경우에는 해고를 주장하기 상당히 어렵습니다. 사직사유를 권고사직으로 작성했기 때문에 당연히 부당해고를 주장할 수 없다는 아니지만, 근로자의 입장에서 사직의 의사가 없었음에도 회사의 강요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작성을 했다는 사실을 입증해야 하기 때문에 해고로 인정받기까지는 현실적으로 많은 어려움이 따릅니다. 즉 근로자 입장에서 사직을 권고받는 경우에 그 자리에서 바로 사직서를 작성하는 일은 절대 절대 없어야 합니다. 사직의 의사가 없다면 이에 응하실 필요가 없고, 사직을 받아들이고자 하시는 경우라도 회사에서 제안하는 사직의 조건 등을 충분히 검토해보고 여러 조건과 사직 일정까지 조정한 후에 이를 받아들이시는 것이 필요합니다.